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심전도를 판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심장에서의 전기적인 신호가 어떻게 생성이 되고 이렇게 생성된 신호가 어떻게 심전도로 디스플레이가 되는지 그 원리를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정상 심전도를 이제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상 심전도를 알아야 우리가 이제 비정상 심전도를 이제 판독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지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보았던 심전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12개의 리드, 이제 지난 시간보단 조금 나아졌죠. 이제 12개의 리드가 심전도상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1, 2, 3, 그 다음에 AVR, AVL, AVF, 이게 이제 4지 lead, limb lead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 이제 V1부터 V6까지 이것을 우리가 precordial lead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것이 서로 수직 관계를 이룬다. 그래서 심장에서 일어나는 이제 입체적인 전기 신호의 흐름을 이제 나타내기 위한 레퍼런스로서 두 가지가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밑쪽에 보면은 심전도의 기본적인 출력 속도, 뭐 요건 이제 변화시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본적인 출력 속도가 여기 1초에 25mm 정도 가는 출력 속도가 될 것이고, 좌측에 보면 보통 요런 바가 있는데, 요런 바가 보통은 이제 그 amplitude를 나타낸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amplitude, 그래서 보통은 이제 10mm, 이제 작은 눈금으로 10개, 중간 눈금 2칸 정도 10mm가 1mV를 나타낸다. 그래서 X축은 이제 시간축, Y축은 amplitude, 뭐 이렇게 얘기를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나를 더 추가를 드리면, 보통 심전도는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12개의 리드가 나타나게 되고, 또 하나는 밑에 이제 리드 2 또는 V1 lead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설정에 따라 다르긴 한데, 한 개의 리드를 쭉 10초간 그대로 디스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심전도를 판독을 할 때 각각의 12개의 리드는 공간의 문제도 있지만 모든 10초간의 리드가 데이터로 저장이 되긴 하지만 디스플레이는 한 요 정도, 한 3, 4초 정도밖에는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2비트 또는 3비트 정도만 나오기 때문에 전반적인 리듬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요 제일 밑에 있는 리드를 먼저 보는 습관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리드 2 또는 V1이 우리가 보통 보여주는 P wave랑 QRS의 관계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리드 2나 V1을 디스플레이를 주로 해주고요. 그래서 이 심전도에서도 리드 2를 나타냈었는데 보시면 이제 10초간 전반적인 신호의 흐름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확대를 좀 해서 보면 앞서도 말씀은 드렸지만 이제 모눈 종이에서 이 한 눈금, 가장 작은 하나의 눈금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중간 눈금이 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에서 의미하는 바는 X축이 시간축, Y축이 amplitude를 나타낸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모눈 눈금 small box에서 X축은 0.04초, 이걸 우리가 millisecond로 보통 하면 40ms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Large box가 이제 중간 모눈종이 눈금인데 여기 다섯 칸이 모여서 하나가 되기 때문에 곱하게 되면 요건 어떻게 되나요? 200ms의 시간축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로축은 어떻게 되죠? 우리가 amplitude를 나타낸다 그랬었죠. 요게 amplitude를 나타내는데 이제 하나의 큰 박스면 이제 다섯 칸이기 때문에 0.5mV 이런 식으로 된다. 이제 의미하는 바를 알 수 있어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밑에 있는 축은 lead 2 또는 V1 뭐 이런 시그널들을 보여주긴 하는데 전체적인 큰 숲을 보기 위해서 디스플레이를 보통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보통 심장의 heart rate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전도를 판독하는 순서는 보통 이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심장의 박동수가 얼마인지, 그 다음에 규칙성이 있는지, 그 다음에 QRS의 파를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P wave가 있는지 없는지, 있다라면 모양이 어떤지, 그 다음에 우리가 PR interval, P wave onset부터 QRS의 onset까지 PR interval을 우리가 정의를 했었죠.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주고, 그 다음에 QRS의 이제 morphology 모양과 마찬가지로 QRS의 duration 이런 것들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심근경색을 가장 잘 대변하는 ST segment, 그 다음에 QT interval, T wave의 morphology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쭉 보는 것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심전도의 판독 절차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이제 심박수 heart rate를 계산하는 방식인데요. 여러 개가 있습니다. 보통 심전도를 촬영을 하면 제일 위쪽에 heart rate가 나오긴 하는데 그것은 이제 기계가 자동적으로 판독을 해주는 것이고요. 실제 심전도를 보고 이제 heart rate가 얼마 정도 되는지를 계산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심전도라는 것이 10초간 촬영을 한 것이니까 10초 동안에 몇 번 박동수가 있는지를 계산한 다음에 이제 곱하기 6을 해주면 이제 1분 동안에 박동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심전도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이제 10초간 다 나온 요 심전도를 보시면 여기에 QRS가 있어요. 제일 voltage 높은 것들.
이런 것들이 몇 개인지 세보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그러니까 10초간 11번을 뛰었으니까 60초 동안에는 곱하기 6을 해주면 대략 66회 정도가 나오죠. 그래서 2분의 박동수는 60회, 66회 정도, 뭐 12개라고 하면 72회, 뭐 요 정도 범위 내에 있으니까 보통은 이제 안정된 상태에서 60에서 약 100회 정도면 우리가 이제 정상 범위라고 얘기하니까 이것도 정상 범위 내에 있는 것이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빈맥이나 이런 부정맥이 있을 때는 맥박수가 상당히 빨라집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런 heart rate를 일일이 계산해서 하는 것이 상당히 힘들어져요. 예를 들어서 맥박수가 뭐 200회 나왔다. 그러면 이거를 세는 것 자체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때는 이런 기본적인 숫자들 암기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300, 150, 175, 60 한 요 정도까지만 외우고 계시면 heart rate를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중간 모눈 눈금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RR interval, 이걸 이제 QRS라, 이제 QRS의 morphology 중에서 그 terminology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 QRS 포션이 있는데 요 R wave의 꼭지점, 이게 R wave인데 R wave와 R wave 사이의 거리에 있는 중간 모눈 눈금, 요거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숫자를 알고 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R wave가 여기 있고 그 다음 R wave가 여기 나와 있다. 그럼 첫 번째 heart rate로 300, 1분에 약 300회 정도 된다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R wave가 여기에 나왔다. 그러면 두 번째 150이죠. 300, 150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여기에 나왔다 그러면 150회. 만약에 R wave가 여기 있다. 그러면 300, 150, 100 해서 100회 정도 분당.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여기에 R wave가 대략 있죠. 그러면 300, 150, 175 해서 1분에 약 150회 정도의 heart rate를 가진다. 위에서 계산한 것과 거의 유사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방법이 조금 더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봐야 될 부분이 이제 심장이 얼마나 규칙적으로 뛰는지 regularity를 보는 게 이제 두 번째 부분입니다. 그래서 regularity 중에서도 이제 QRS를 먼저 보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아래에 있는 10초간 디스플레이된 심전도를 보시면 어떤가요? 이제 RR 인터벌이 일정하게 가고 있죠. 화살표를 보시는 것처럼 그 간격이 거의 일정합니다. 눈으로 봤을 때. 보통 우리가 캘리퍼라고 해가지고 눈금자 또는 이제 캘리퍼를 써서 이 간격을 재보는 게 가장 정확하긴 한데, 눈으로 봤을 때도 일정한지 아닌지를 이제 가늠해 보는 게 중요하세요.
그래서 이 간격이 일정한지, 만약에 불규칙하다면 한두 번씩 불규칙한지 아니면 계속적으로 불규칙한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QRS의 axis인데요. 이 axis는 어떤 병적인 상황이 있을 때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심장 신호의 흐름을 말씀을 드릴 때 이제 우상방, 심장의 우상방에 뭐가 있었나요? SA node가 있었죠. 이 SA node에서 이제 심장의 신호가 만들어지고 심장의 가장 중심축에 AV node, 보통 His bundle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AV node로 이제 신호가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어떻게 됐죠? 우리가 left bundle로 가고 그 다음에 right bundle로 가고, 이게 이제 일반적인 심장 신호의 흐름인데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우리가 우상방에서부터 신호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게 이제 정상적인 심장 신호의 흐름이에요. 그래서 신호의 방향성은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 배운 것처럼 1, 2, 3, 4분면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2, 4분면에서부터 4, 4분면 쪽으로 흘러가는 흐름이 이제 정상적인 전기의 흐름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axis가 좀 틀어졌다 그러면 이제 뭔가 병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럴 때 기준점이 되는 것은 우리가 이제 X축과 Y축을 잡아야 됩니다. X축과 Y축을 잘 잡아줘야 이게 흐름의 referenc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점이 X축으로 쓰는 것이 lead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Y축으로 쓰는 것이 AVF limb lead가 됩니다. 그래서 X축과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심장의 흐름이 어떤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X lead 1에서의 플러스는 이쪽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AVF는 발쪽으로 이쪽이 플러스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심전도에서 lead 1이 플러스, 그 다음에 AVF가 플러스, 그러면 이 전반적인 벡터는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그죠? 플러스 플러스에 합쳐진 벡터는 요 벡터가 되니까 그랬을 때를 이제 정상 벡터, normal axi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는 이제 마이너스 30도에서부터 약 90도 플러스 마이너스 요 범위 내로 axis가 들어오면 정상인데 여기서 벗어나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60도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좌향 편위, left axis devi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반대로 90도 이상으로 너무 넘어갔다. 그러면 우향 편위, right axis deviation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기 northwest axis를 보인다. 말하자면 심장의 신호가 오히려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런 방향성을 가지는 경우에는 우리가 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이제 심한 부정맥, 심실성 부정맥이 의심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제 ventricular tachycardia, 이런 심실성 부정맥이 있는 경우에 이제 northwest가 나옵니다. 이건 정상적으로는 나올 수 없는 axis가 되기 때문에 이런 axis를 보일 때는 반드시 응급 상황을 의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심전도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xis는 기본적으로 X축과 Y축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X축에 대항하는 것이 lead 1, 그 다음에 Y축에 해당하는 것이 AVF, 뭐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각각의 플러스가 어딘지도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보았을 때 lead 1에서 QRS, 물론 P wave와 QRS 중에서 QRS amplitude가 더 크기 때문에 QRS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lead 1이 QRS에서 플러스 쪽의 포션이 더 많죠. 그래서 이분은 lead 1이 플러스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요. AVF에서도 역시 플러스다. 그래서 lead 1과 AVF가 둘 다 플러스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심전도에서의 벡터는 이제 4사분면으로 흘러가는 normal axis다. 이렇게 판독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left axis와 right axis를 보시겠는데 lead 1이 어떤가요? 여기서는 플러스죠. 그 다음에 AVF는 아까와 반대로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XY축을 그려볼게요. 그래서 X축이 플러스, Y축이 마이너스인데 AVF의 플러스는 이쪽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분은 마이너스다. 그럼 이쪽으로 되겠죠. X축은 플러스, AVF에 해당하는 Y축이 마이너스. 그러면 어떻게 되죠? X가 플러스, Y축이 마이너스. 그럼 벡터는 대략 한 요 정도로 흘러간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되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left axis deviation이 된다. 그래서 이건 left axis deviation이 되는 거고요. 이건 어떤가요? lead 1이 마이너스, AVF는 플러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X축이 Y축이 X축에서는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Y축은 플러스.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러면 벡터는 심장의 전기적인 흐름은 이런 쪽으로 가게 되고 그것은 이제 right axis deviation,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이제 P wave예요. P wave. 심장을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앞부분에 볼록하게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이제 P wave가 되는 것이고 뒤에 있는 요것이 QRS, 지금 이제 axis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할 때 많이 활용을 했었고, P wave는 QRS의 앞부분에 나오는데 작기는 하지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P wave가 없으면 QRS는 나올 수가 없어요. 즉 P wave가 QRS signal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P wave는 반드시 존재를 해야 되고요. P wave가 없다라고 하면 뭔가 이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P wave가 있는지 존재 여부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P wave의 모양 일정하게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한 곳에서 SA node에서 신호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모양은 일정하게 나오는 거고 박동수도 일정하게, 간격도 일정하게 나오는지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1번 처음에 얘기한 것과 같은 맥락인데 P wave가 있으면 그 P wave가 반드시 QRS를 만든다고 했죠. 그래서 P wave와 QRS는 1대1로 반드시 매칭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P wave는 하나의 QRS를 만든다. 그리고 이 만들어진 P wave와 QRS의 간격, 즉 PR 인터벌은 120ms에서 200ms, 초로 나타내면 0.12에서 0.2초 정도죠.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계산을 하기 위해서 모눈 종이가 사용이 되는데 X축에서 그때 우리가 모눈 종이 작은 거 한 눈금, 요게 얼마라 그랬나요? 우리가 40ms라 그랬어요. 가장 기본적인 단위. 그래서 우리가 이제 120에서 200ms다 그러면 그렇죠. 작은 모눈 종이 눈금에서 3칸 내지는 5칸 내에 이제 PR 인터벌, 즉 P wave 시작부터 QRS onset까지 요 간격을 계산해서 3칸에서 5칸 내로 들어가는 것이 정상적인 PR 인터벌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 이제 QRS인데 마찬가지입니다. 그 QRS 앞에 P wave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QRS의 모양도 일정하게 나와야 되고 박동수도 일정하게 나와야 되고요. 또 하나의 QRS duration인데 QRS에서 그때 얘기한 것처럼 onset Q, R 끝나는 포션이 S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이제 QRS의 duration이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었고요. 요 간격은 약 40에서 120ms, 모눈종이 작은 걸로 봤을 때는 한 칸에서 세 칸. 그래서 반드시 이런 시간의 길이나 거리 이런 것들을 측정하기 위해서 반드시 심전도는 이런 모눈 종이에다가 촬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40에서 120ms, 한 칸에서 세 칸 정도 안에 duration이 들어와야 된다. 이게 정상 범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정상적인 심전도를 알아봤고요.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heart rate는 약 60에서 100회 정도, 조금 변화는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숨 쉬는 거에 따라서. 그 다음에 규칙적으로 나와야 되고 반드시 P wave가 존재해야 되는데 QRS와 어떻게 1대1로 매칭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P wave의 axis는 4, 4분면으로 들어가야 된다. 요 수치는 뭐 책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대략적인 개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 4분면으로 흘러가는 axis. 그 다음에 PR 인터벌은 120에서 200ms. 그래서 모는 종이는 3칸에서 5칸 정도. 그 다음에 QRS duration은 1칸에서 3칸 정도. 이렇게 계산을 하고 이해하시는 게 빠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오는 이제 수치들은 참고로 해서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아까 P wave가 아주 작다 그랬는데 그 높이, width, 그래서 그것들은 뭐 요 정도 범위에 있는 것이 정상이다. 요거보다 범위가 커지거나 작아지면 이제 아까 P wave가 atrium을 반영한다고 했기 때문에 atrium이 좀 커지거나 뭐 작아진다. 뭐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데 이건 뒷부분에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PR 인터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는 종이 작은 것 3칸에서 5칸 사이인데 여기에서 더 길어지거나 더 짧아진 경우에 이런 병들을 의심해 볼 수 있다. 이건 이제 뒷부분 강의에서 또 자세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QRS의 duration은 모는 종이 3칸 요 정도의 범위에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QT 인터벌이라는 거는 앞에서 잠시 설명을 안 드렸는데 QRS의 onset부터 T wave의 끝날 때까지의 기간이고요. 보통은 심장의 repolarization을 반영하는데 이것이 보통은 남자보다는 여성에서 일반적으로 좀 긴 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범위 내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어떤 후천적인 원인, 뭐 병원에서 이런 전해질 장애라든지 또는 서맥이 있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항생제를 썼을 때 항생제와 같은 이제 약제에 의해서 또는 이제 항곰팡이 antifungal agent라고 이제 곰팡이를 죽이기 위한 여러 가지 항진균제 이런 것들에 의해서 QT가 후천적으로 늘어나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는 이제 선천적으로 QT 인터벌이 길어져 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런 분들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심장으로 인한 부정맥, 그 다음에 sudden cardiac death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이제 그때에 맞추어서 적절한 치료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임상적으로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ST segment는 이제 올라가거나 내려왔을 때 이제 심근경색을 의심을 할 수가 있다. 이 부분도 뒷부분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ST segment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정상적인 baseline과 같은 높이에 있는 것이 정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 wave도 마찬가지로 repolarization을 대변하는데 T wave가 지나치게 높이가 높거나 낮거나 하는 것도 문제가 되고요. 특히 이제 high T wave가 너무 지나치게 높은 경우 전해질 장애, 그 중에서도 포타슘, 칼륨 수치가 지나치게 높아지는 hyperkalemia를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 또 하나의 심근경색의 초기에 이런 T wave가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뒷부분에 이제 그 병을 얘기할 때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wave 뒤에 U wave가 가끔 보이는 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경우에도 임상적으로는 포타슘이 낮아지는 hypokalemia, 반대죠. T wave가 높은 것과 이런 경우를 의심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이제 정상 심전도를 처음에 보여드렸는데 어느 정도 이제 읽으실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는 이제 심전도의 스피드, 그 다음에 amplitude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lead 2 제일 밑에 있는 전체적인 스케일을 볼 수 있는 심전도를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heart rate 몇 회 정도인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P wave가 다 있는지, 그 다음에 QRS가 다 있는지, 그리고 두 가지가 1대1로 매칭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이 간격이 일정하게 나오는지 regularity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하나 이제 P wave의 onset부터 QRS의 시작까지 PR interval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분은 어떤가요? 하나, 보시는 것처럼 모눈종이에서 PR 인터벌을 계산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한 세 칸 정도죠. PR 인터벌이. 그렇다면 120ms 정상이시고 QRS의 duration을 봐도 한 칸, 두 칸 정도. 그러니까 대략 80ms. 이분도 정상이시죠. 그래서 이분은 PR 인터벌도 정상, 그 다음에 QRS duration도 정상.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axis 어떤 걸 본다 그랬었죠? 그쵸, lead 1 이게 X축을 나타낸다 그랬고 AVF가 Y축을 나타내는데 이분은 플러스, 그 다음에 Y축도 플러스. 그래서 XY축을 그리면 이게 X축 플러스 Y축도 플러스. 그래서 전체적인 신호의 흐름은 이렇게 사사분면으로 가는 정상 axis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정상 심전도 판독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정상 심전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부정맥에 대해서 비정상 심전도를 판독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